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소송수행사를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건물인도소송 세 번째입니다. 이건 기가 막힌 소송이에요. 제가 소송을 의뢰받아 가지고 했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선의를 베풀어 가지고 임차인 명의를 실제 임차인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 잘못했다가 집에 쫓겨나고 임대차 보증금도 다 잃어버릴 뻔했어요. 자, 제가 이십사 년 동안 천구백여 건의 재건축 재개발 부동산 건설 소송을 직접 수행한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분쟁의 내용은 뭐냐 하면 처음에는 A라는 사람이 전세 보증금을 지불하고 A를 임차인으로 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요. 당연하죠. 내가 냈으니까 내 이름으로 임차인하는 거죠. 그런 뒤에 A가 친한 B한테 B가 갈 곳이 없으니까 우리 집 들어와서 살아라. 이렇게 같이 살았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사를 갔습니다. 기한이 돼가지고 이사를 갔는데 둘이 같이 살으면 같이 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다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원래 임차인인 A의 사정상 임차인을 B 명의로 해가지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A가 지불했죠. 그런데 B가 사망을 해버렸어요. 사망을. 사망을 해버리니까 B의 자녀들이 나중에 보고 임대차 계약서에 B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 A 보고 나가라. 나가라. 왜 내 집이 우리 아버지 집이었는데 네가 들어와 살고 있느냐. 나가라. 그리고 이 보증금 우리가 받아가겠다. 이렇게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거 실제 당하면 어, 쓰러지시겠죠? 엄청나게 이분은 힘들어했습니다. 자, 원고는 그 돌아가신 분의 자녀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원고는 임대차 계약서상 임차인 B 상속인인데 B는 생전에 A에게 선의를 베풀어 이 사건 주택에 한금 살도록 허락해줬다. 거꾸로 얘기하는 거죠. A에게 선의를 베풀어 가지고 살도록 해줬다. 그런데 B가 사망해가지고 상속인인 B가 임대차 계약을 승소했고, B 다시죠. 승소했고, 이에 대해서 A에 대해서 나가라, 나가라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가라라고 소송을 제기하는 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쟁점이 있어요. 임대차 계약은 B 명의로 되어 있는데 실제 임차인이 누구인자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입니다. 이거 민, 민법에 쟁점 관련된 임대차 계약 관련 쟁점 보면 나오는 것들이에요. 누가 임차인이냐. 그 다음에 임차인이 제가 맡은 우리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임대차 보증금 지급 우리가 했다는 점을 증명을 해야 돼요.
자, 그럼 판사가 그럼 보자. 누구 돈이냐? 그러니까 누구 돈이냐? 예. 그런데 에이비 간의 금전거래 등도 있어가지고 이걸 입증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상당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측에서 승소했지만 쉽지가 않았습니다. 예. 그동안 당했던 고통도 굉장히 힘들고 돈 거래관계 이렇게 여러 가지 얽혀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리면 절대 임대차 명의를 다른 사람 명의로 해놓지 마라. 예. 좋게 대해줬다가 억울하게 당하면 쓰러지십니다. 자, 알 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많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